교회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보호와 양육을 받습니다. 교회에는 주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. 예수님은 금요일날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기억하십시오. 그 뼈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하셨어요. 처참하게 채찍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셨지만 뼈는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하나님이 허락한 선 이상으로는 안 간다는 뜻이에요. 그 뼈 하나하나를 보호하셨어요. 다른 죄수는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면 엉망이 돼버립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비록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걸 허락했지만 그 뼈 하나도 꺾이우지 아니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셨습니다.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보호하셨다는 거예요. 우리는 주의 몸된 지체입니다. 고난이 없다가 아니라 고난 중에 보호하십니다. 그리고 몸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양육해서 전보다 더 달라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내가 원하는 만큼 성장은 못했지만 분명한 건 교회 안에 있으면 전과는 달라요. 내가 원하는 만큼 성장한 건 아닙니다. 그러나 분명한 건 전과는 달라요. 주님은 어제와 다르게 성장하게 하십니다. 왜냐하면 몸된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교회 안에는